없어요. 잘 안 키니까. 그래도 자, 이제 다시 켰습니다. 아직 빵명.
아직 빵명이에요?
예. 저는 이제 거의 <laughs> 안 하니까 보통 뭐 수십 명밖에 안 돼요.
다들
그 하면 되겠지님이나 그쪽 뭐 미디어인님이나 우리 그 친한 사람들 채널에서 만난 그 동지들이 그냥 심심할 때 저한테 타고 오는 그 정도밖에 안 됩니다. 아까 켰을 때 그래도 초저녁이라서 몇 명 있었는데 지금 안 오네.
자고 있겠죠?
예.
여기 누구?
이제 그래. 이제 통키님 오셨네. 제가 다 통키님 오시니까 이제 든든하네. 예, 이러고 있으면 좀 늘어납니다.
아, 그러시군요.
<laughs> 와, 4분 됐다.
아니, 안 주무시고 안 주무시고 뭐 하고 계시대요?
예. 다들 안 주무시고 뭐 하십니까? 나 지금 누구랑 있게?
많이 들어오시는데 그래도 빨리빨리.
예. 왜냐면은 가로세로 취재하는 유튜브 논팽이들 아무도 없더라. 그래서 내가 직접 왔지. 뭐 <laughs> 내가 오늘 독점이다. 가로세로 유치장 보고 싶으면 나만 백서스님, 모기 있다, 모기. 백서스님 좀 보여드릴까? 우리 최나라님, 자, 우리 백서스님 여기 지금 와 계십니다. 예. 오늘 제 채널 독점 출연. <laughs> 오늘 아주 나도 땡 잡았네. 백서스님 같은 매니저 우리 유튜브도 와 계시고, 아까는 예. 이 가짜 투표지 이제 모조품입니다. 자, 보십시오. 이렇게 제작해서 한 번도 접지 않은 빳빳한 투표지 보십시오. 모기. 누가 운다. 모기. 자, 이렇게 보십시오.
자, 요거는 접은 투표용지.
자, 예.
일반적으로 접으면 이렇게 접은 투표용지는 이렇게 펴서 펴도 이 접은
예. 예.
티가 납니다. 이거는 그 모든 투표용지가 이런 식으로 발견이 돼야 되는데, 참관인의 지난 6.28 재검표도 마찬가지고요.
예. 예.
영등포을도 마찬가지고요.
예.
울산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모든 재검표 현장에서 발견됐던 투표용지는 전부 이렇게 빳빳한, 보십시오. 접은 접은 모양이 하나도 없습니다.
예.
그런데 이거는요, 제가 직접 인쇄소에서 투표용지도 똑같은 겁니다. 100모지. 100모지를 가지고 100장 찍어낸 겁니다. 그러면 찍어내면 정확하게 이렇게 나옵니다. 똑같죠?
예.
예.
맞습니다.
부정선거입니다.
예. 사실 가끔 그 몇몇 안 접고서 넣는 경우도 있긴 있습니다. 엄밀히 말해서.
몇 장 발견되긴 했대요. 아니, 그러니까 뭐냐면 접힌 게 한두 장 발견되고, 근데 원래는 선거법상으로 한 번 이상은 접어야 됩니다.
예. 아, 예. 오히려. 예, 예. 맞습니다.
비밀 선거를 유지하기 위해서.
근데 사실 저도 옛날에는 그 막 꾸기는 게 싫고 그래서 그리고 또 내가 뭐 자유한국당이나 새누리당 찍는 게 난 자랑스러워서 오히려 이 새끼들아 봐라 딱 접지 않고 펴서 그냥 보이게 막 쓴 넣은 적도 있었어요.
예.
모기 봐. 모기 잡았다. 아, 접은 적이 있었는데 그리고 또 접으면은 나 혹시 도장 내가 그 찍은 후보의 그 도장이 딴 놈한테 좌빨 놈한테 묻을까봐.
그래서 견본입니다. 견본. 그리고 일부러 선관위에서 또 트집 잡을까봐 크기도 조금 다르게 바꿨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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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바꿨습니다. 너무 똑같이 하면은 얘네들이 또 트집 잡을까봐.
이봐, 통키통키님도 그러죠. 안 적고 넣었대잖아요. 저도 옛날에 뭐 딴 데 묻을까 안 적었는데 그런데 그런 건 많지 않아 사실.
많지 않아요.
예, 많지 않아요.
그러니까 그 영상도 저희가 있는데, 영상도 그 재검표, 그러니까 재검표가 아니고 개표 현장, 연수구을 개표 현장 영상을 보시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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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거기서 이제 보관했었다가 책상에다 이렇게 푸는 투표지를 보면요, 10중 8구 다 접혀 있어요.
예, 예, 예. 아, 예, 예.
엄청나 수북하게. 예.
아하, 아하.
예.
그, 아, 지금 교통사고로 사망사고가 난 모양입니다.
누가 이렇게 우네요? 에?
그래서 예, 지금 나 지금 비도 오는데 어제서 곡소리가 나서 너무 무서워서 지금 그러고 있었는데 아마 사망사고 난 모양입니다.
진짜요? 네. 아이고.
예. 저 정도 울면은 뭔가 변고가 났다고 봐야죠. 예.
그렇군요.
그래서 저도 이제 그 보궐선거 뭐 그전에도 접긴 접었어요. 보궐선거 때는 아예 거의 꾸기다시피 넣었어요. 꾸기다시피 해서 넣었고 아주 그 기계로 재검표, 기계로 안 돌아가게 아예 손으로 수검표하게 거의 뭐 꼬기꼬기 꾸기다시피 넣었고 이제 앞으로는 무조건 한 10번은 접을 겁니다.
네.
아, 그래. 통기통기님 하도 적게 접어서 뭐 딱지처럼 뭐 코딱지만하게 딱지처럼 접어서 쳐다봤다는데 사람들이. 예. 아, 나 근데 투표지를 찍고 싶은데 그걸 못 찍게 하대요. 그놈들이.
원래는 찍을 수 있지 않습니까?
그렇습니까? 근데 법에 찍지 못하게 돼 있던, 아, 법이라기보다는 그 앞에 안내에 그 투표지 사진 찍는 행위는 뭐 처벌될 수 있습니다.
네.
그 지랄 떨던데요.
그 참관할 때요?
아, 참관할 때 말고 투표장에서요.
투표장에서요?
예.
아, 투표장에서?
예, 예. 그 찍지 못하게 되니 그거 아마 QR코드랑 이런 거 지들 아마 그 조작에 저해가 될까봐 그렇게 한 것 같아요.
네.
사진 찍어 놓으면은 그게 나중에 뭐 QR코드 그런 거 뭐 증거가 될까봐.
그럴 수 있죠.
그렇죠.
네. 근데 이제 투표할 때는 사실 사전투표장에 맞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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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전투표장에서 그 표 집어넣기 행위가 일어난다고 추측을 하더라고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집어넣을 때 안 보이게 넣지 않습니까?
예.
그럼 그렇게 했을 때 그 이미 만들어진 그 투표지를 몇 장을 섞어 넣는 거예요, 이렇게.
아, 예.
투표하는 사람이, 사전투표장에 가는 사람이.
아, 예.
그러니까 이제 사전투표의 경우는 투표도 안 했는데 투표한 것으로 나오는 사람이 나오는 이유가 네, 그렇게 이제 사람이 그냥 표 넣기 그거를 하고 그리고 또 이제 전자개표기 해킹을 통해서 또 조작을 해서 또 이 혼표를 만들기 때문에 그걸 가지고 다양하게 부정선거를 저지르고 있는 것으로 그렇게 이제 추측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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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그렇다면 왜 사전투표 참 투표장에 갔더니만 내가 이미 투표돼 있더라 그런 사람들이 그렇게 많지가 않죠.
네.
뭐 한 막 수천 명 쏟아져.
그런 사람들은 이제 직접 찾아가야 되는데, 직접 찾아가서 물어봐야 되는데, 그렇지 않기 때문에 모르는 사람이 많은 거죠.
예. 아, 예. 아, 예. 예. 예.
그러니까 이제 지금 미국도 칸바스라고 해서 그 이제 선거인단 명부를 보고 직접 확인, 그러니까 투표를 했는지 안 했는지를 확인하는 그 작업, 집에 직접 가서 방문을 해서 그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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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지금 미국 같은 경우는.
아,
근데 한국에서는 아직 그걸 안 하고 있는데 이제 그런 방식을 쓰면 다 잡아낼 수 있죠.
예. 예. 아,
누가 어디 사전투표에서 부정선거가 있다고 다 잡아낼 수 있죠.
그렇죠. 그렇죠. 그런데 이제 그거 선거인 명부나 그런 대조 했다가는 이제 목 날라가니까 절대 안 할 겁니다, 아마.
그렇죠.
예.
이미 뭐 제출도 안 하고 있고, 네, 그런 상황이죠.
그렇죠. 그 조그만 마을, 뭐 파주시 진동면이나 철원시 금북면 조그만한 마을 대상으로 다 털면은 될 것 같은데, 그 아시죠?
네, 네,
그 민통선 마을들 괴상한 마을 사람보다 표 더 나왔던, 예.
네네,
그런데 뭐 좀 샘플을 몇 군데 털면 될 것 같은데, 예.
가능하죠. 네.
지금 많이 들어오셨나요?
아, <laughs> 저는 이제 그 유튜브 사실 그 거의 전문이 아니라 그래 몇 분 안 되세요.
네.
뭐 10분? 예. 무슨 그 저 뭐 누구처럼 뭐 그 1, 200명 그런 게 아닙니다. 그냥 너무 기대하지 마시고 그냥 저는 그 우리 시청자분들 여기 우리 우파 뭐 하면 되겠지 뭐 그쪽 뭐 미디어의 그쪽 동지들이 그냥 저 친분으로 그냥 들어오는 수준이에요. 그래서 뭐 몇십 명까지 될 때도 있는데 오늘 좀 그래서 아직 뭐 많지 않네요.
그렇군요. 지금은 이제 다들 주무시고 있나 봅니다.
몇 시죠? 1시쯤 됐나? 아, 그렇습니까? 아, 사실 뭐 혹시라도 뭐 유명 채널 같으면 몇천 명 들어오는데 저야 뭐 가끔 뭐 아예 이걸 실시간을 몇 달에 한 번 틀까 말까인데요. 뭐. 예? 그래서 집에서 저보고 이제 어디 나대지 말라 그래가지고요. 다 있어요. 어디 뭐 남의 채널 기웃거리다가 나오면요. 그래도 오늘은 그 가로세로 너무 심야에 궁금해 하실 것 같아서 제가 직접 나왔고 여기 지금 백서스님 만났고 안 들려요?
음,
아, 내가 막고 있어서 그렇구나. 백서스님 만났고 그리고 우리 공화당 청년들 또 가로세로 젊은 청년 팬 왔다 갔습니다. 제가 여기를 아까 마이크 소리 부분에 여기 막고 있어가지고
음. 규탄을 좀 진짜, 네, 규탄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예,
우리 시민들이 내일 시간 되실 때 한 번씩 오셔서 제가 1인 시위의 형태로 잘못됐다 얘기를 해줘야 돼.
예, 네네, 예.
관심을 좀 가져줘야 됩니다.
내일 자 오전 11시입니다. 더 일찍 오신 분들도 있고 2호선 삼성역입니다. 2호선 삼성역 1번 출구에서 약 한 200m만 걸어오시면 바로 강남경찰서 있습니다. 2호선 삼성역 차 댈 때는 마땅치 않습니다. 지하철 타고 오세요. 예,
이거 이제 진짜 이런 식으로 언론 탄압하는 거를 봐주면 진짜 이제 못합니다.
예, 예. 아,
아무것도 못해요. 방송도 못하고.
그 제가 요즘에 그 BBC 뉴스 코리아라고 그 유튜브 채널을 보는데 걔들이 눈치 안 보고 그 잘 만들더라고요.
네. 아, 그렇습니까?
예, 홍콩 언론 탄압에 대한 거, 또 우리 버닝썬 마약 사건 그런 거 BBC 뉴스 코리아에서 그 외국계 언론이라 그런지 잘 만들더라고요.
네. 음, 그럴 수 있어요.
눈치 안 봐요.
한국에서는 맞습니다.
예, 예,
한국에서는 또 외국계 기업은 이제 또 안 건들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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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맞습니다.
또 국내인들만, 한국 사람들만 괴롭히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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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문재인 정부의 특징이 외국인들은 우대하고
맞습니다. 예, 예.
그 이제 방구석 옆으로라고 하죠.
예, 예.
예.
<laughs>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진짜 우리가 이제 목소리를 내지 않으면 이제 그 자국민들을 호구로 보는 게 아닌가, 너무 자국민들을 우습게 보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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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맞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저렇게 민주노총 같이 그 목소리를 낼 때는 조직적으로 한데 모여서 해야 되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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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저는 지금 저희 이제 클랜 분들께서 약간 요청이 있어서 저 대법원에 이동을 해서 좀 핫팩도 전해드리고 아무래도 좀 건강 상태를 좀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아, 예. 아, 예. 예. 아, 쓱 가셔야겠네요. 예, 예. 예, 예. 아, 예, 예. 그럼요. 예.
네.
그래도 백서스님 오늘 거 가서 그 들여다 보신다니까 갑자기 든든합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예. 저도 사실 그 따라가고 싶은데 그 집에 저는 요즘에 사실 자유직업이라 출근 안 하는데 집에 이제 그 말없이 늦게 가면 집에서 뭐라 그러더라고요.
네. 그래도 내일 출근하셔야죠. 네. 아, 그래요. 예.
그래가지고
얼른 복귀하셔야죠.
예, 예.
네.
보통 뭐 늦어도 뭐 3, 4시까지는 괜찮은데 뭐 이렇게 뭐 좀 뭐 눈치 보일 때가 있어요.
네네.
예, 예.
좋습니다.
예, 예.
자, 그러면 네.
예, 오늘 만나서 반갑습니다. 예.
그리고 요거는 제가 가져가겠습니다.
예. 이제, 예, 그렇죠, 그렇죠.
<laughs>
10명 넘었었는데. <laughs> 예.
와, 예.
점점 늘어납니다. 예.
네네. 아유, 좀 많이 좀 늘었으면 좋겠습니다. 많이 하진 않으시지만.
왜냐하면 이제 그 오늘 취재 나온 사람 저밖에 없으니까 백 선생님하고.
네네.
그래서 가만 켜놓고 있었으면 많이 늘었을 텐데. <laughs> 예.
<laughs> 알겠습니다.
예.
그러면은 일단은 저는 그 천창용 네, 선생님을 뵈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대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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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우리 백 선생님, 예.
그럼 조금 더 계실 건가요?
아, 저도 이제 가야죠. 자, 우리 그럼 시청자 여러분, 그, 저도 취재 마치고, 우리 뭐, 하리보님이랑 또 뭐 다 쭉 많이들 들어오셨네. 그, 어이구, 11명, 12명, 이제 쭉쭉 올라가는데 아쉽다. 그러면은 그, 다음에 또 내일 키거나 또 킬게요. 잘 안 키지만, 안녕. <laughs> 예. 궁금했는데, 그래 내가 켜져서 궁금증이 좀 해소됐지. 안녕. <laughs> 안녕히 계세요. 예. 요거를, 예.